안녕하세요. 부동산 보물창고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양평군 양동면 삼산리에 나왔습니다. 삼산리 동양평 IC하고 약 10분 정도 소요되는 이렇게 산 아랫자락에 있는 그 2차선 도로변에 있는 그 논입니다. 가장 중요한 그 강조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용도 지역이 관리지역이라는 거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그리고 그 평당 매매대금이 평당 20만원, 공시지가 이 정도로 매매하는 그 가격이 아주 그 좋은 토지가 되는 거죠. 지목은 답이고 지금 이렇게 실제 그 논으로 이용 중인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, 보면 이제 그 양동면 삼산리로 표기가 되어 있죠. 토지가 좀 긴 측면이 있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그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. 그 우측에 그 녹색으로 된 부분 좀 길게 생겼죠. 요 부분이 그 1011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빨간색 부분 왼쪽 그 부분이 이제 국유지, 그 하천부지, 그 영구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. 하천부지를 약 850평 정도 이렇게 해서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실가용 면적이 약 1800평이 넘죠. 약 1900평 가까이 되는 그 가용 면적이 되는 그런 토지고, 그 토지 폭이 그 작은 부분이 약 한 28m 정도 되고, 그리고 넓은 부분이 약 38m 정도 되는 그런 그 토지가 되겠습니다. 이제 이런 토지 같은 경우는 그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그 도로변에 있는 그 창고부지라든지 뭐 근생시설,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1종, 2종 근생시설 전부 다 가능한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런 토지 용도를 그 찾고 계신 분께 그 추천드리는 그 공시지가로 매매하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토지 지형은 그 길고 또 2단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지금 보면은 그 하천부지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실제 시각적으로 보이는 그 토지 모양은 아주 좋습니다. 직사각형으로 보이죠. 지금 보면 저 앞에 있는 그 밭은 아니고 그 이렇게 펼쳐져 있는 전체적으로 논으로 그 경작 중인 요 토지가 되겠습니다. 그 뒤쪽에는 그 산이 받치고 있죠. 그리고 2차선 도로변, 한적한 2차선 도로변에 바로 접해 있는 그런 그 토지가 되겠습니다.
양동면 삼산리 그 동양평 IC에서 그 차량으로 약 10분 정도 오고 아주 그 조용한 토지죠. 저 앞에 있는 그 건물 하나, 그 한우 키우는 그 축사가 보입니다. 예, 한우 키우는 축사가 보여서 전원 생활 뭐 제가 볼 때는 큰 영향은 없어 보여요. 없어 보이고 제가 지금 이 토지에 꽤 오랜 시간 동안 있었는데 그 한우 그 가축 그 사육을 하고 있지만은 그 불쾌한 냄새를 한 번도 못 느끼겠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렇게 돼 있고 그 도로 맞은편에는 하천이 흐르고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요 토지 정리해보면 양동면 삼산리에 있는 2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1011평이 되겠습니다. 하천부지 추가로 약 850평 정도 이용을 하고 있죠. 거의 반영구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하천부지입니다. 공시지가, 그 계획관리지역 아주 좋습니다. 그 추천드리겠습니다.